동무들 일 없습니까? 내래 북에서 내려온 탈북픽스터 리명국입니다. 어제 추천드린 SSG 오버와 LG 언더 들어오면서 적중했습니다. 남조선 아새끼들 뻔합니다. 그럼 31일 남조선 아새끼들 공치고 공받기 하는 거 3경기 분석해보겠습니다. 먼저 삼성과 LG의 경기입니다. 삼성은 이승현을, LG는 손주영을 예고했습니다. 이승현 이 갓나새끼부터 체크해봅시다. 이승현은 6승 3패 평균 자책점 3.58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LG전에 두 번 등판해 2승 0패를 기록하며 단 한 점도 내주지 않았습니다. 최근 실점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과 수요일 등판 시 다른 날 등판보다 부진한 점이 걱정입니다. 손주영 종갓나새끼부터 체크해봅시다. 손주영은 7승 5패 평균 자책점 3.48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LG 선발진의 희망입니다. 이번 시즌 삼성전에 두 번 등판해 1승 0패 평균 자책점 0.79를 기록하며 좋은 모습입니다. 선발에서는 우열을 가리기가 어려울 정도로 좋은 영권 좌투수의 맞대결입니다. 양팀의 최근 2주간 팀 타율과 팀 OPS입니다. 삼성은 최근 2주간 팀 타율 4위, 팀 OPS는 3위입니다. LG는 최근 2주간 팀 타율과 OPS가 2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삼성과 LG 둘 다 상위권이지만 현재 삼성은 구자욱이 빠져있으며 카데나스도 몸 상태에는 이상이 없지만 본인이 출전을 안하고 있는 상황이고 LG 또한 오스틴이 현재 부상으로 인해 폼이 저하돼서 걱정이 되는 것이 사실이지만 전체적인 짜임새랑 잠실 이점을 생각하면 LG가 앞서 있다고 생각해 LG에게 우세를 주겠습니다. 양팀의 불펜 WAR 즉 승리기여도와 불펜 평균 자책점 순위입니다. 삼성은 불펜 WAR 리그에서 7위고 불펜 평균 자책점은 4위입니다. LG는 불펜 WAR 리그에서 9위고 불펜 평균 자책점은 3위입니다. 최근 두 팀 모두 불펜 상황이 좋지는 않습니다. 삼성은 베테랑 필승조 라인이 전부 부진하고 LG 또한 유영찬 말고는 믿을 사람이 없다고 봐야 합니다. 따라서 불펜은 서로 또이또이로 보는 게 맞다고 보여집니다. 양팀 좌완 영권 선발이 맞대결을 펼치게 되었고 두 투수 모두 상대팀에게 강점을 나타냈기 때문에 언더를 추천드릴까 했지만 어느 한쪽 선발이 흔들린다고 하면 불펜이 최근 불안한 두 팀이라 한순간에 다득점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직전 등판 부진했고 수요일 등판 시에 별로인 이승현보단 최근 손주영의 폼이 좋고 타선도 괜찮은 LG의 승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NC와 키움의 경기입니다.
NC는 하트를, 키움은 정찬헌을 예고했습니다. 하트 이 갓나새끼부터 체크해봅세다. 하트는 9승 2패 평균 자책점 2.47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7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 피칭으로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키움전에 두 번 등판에 1승 0패 평균 자책점 0.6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NC의 유일한 middleman입니다. 정찬헌 이 종갓나새끼를 체크해봅세다. 정찬헌은 0승 1패 평균 자책점 14.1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상에서 복귀한 이후 6월달에 두 경기 등판에 매우 처참한 모습을 보여주고 2군에 내려간 뒤 다시 기회를 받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올해가 키움에서도 마지막 시즌이 아닐까 싶습니다. 고질병인 허리 부상 때문에 공을 제대로 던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선발에서의 무게감 차이가 너무나도 심하게 나기 때문에 하트에게 우세를 주겠습니다. NC는 최근 2주간 팀 타율과 팀 OPS가 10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키움은 최근 2주간 팀 타율과 OPS가 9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NC는 손아섭과 박건우가 이탈을 하며 타선이 정말 암울한 상황이고 키움도 상위 타선 제외하고는 암울하지만 최근 타격감은 NC보다 낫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열을 가려서 뭐하나 싶지만 NC가 너무 타선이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키움에게 우세를 주겠습니다. NC는 불펜 WAR 리그에서 6위고 불펜 평균 자책점은 5위입니다. 키움은 불펜 WAR 리그에서 10위고 불펜 평균 자책점은 12위입니다. 불펜에서는 키움보다 NC가 확실히 좋습니다. 오늘 선발인 정찬헌이 5이닝까지도 버텨주지 못하면 불펜들이 일찍 가동되면서 약점이 드러나겠습니다. NC 불펜이 마냥 좋은 건 아니지만 키움보다 좋기 때문에 NC에게 우세를 주겠습니다. 선발 매치업만 보면 NC가 이긴다고 무조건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배당이 1.3 정도로 나올 거로 예상을 하는데 과연 이 배당을 거쳐 마인까지 갈만한 메리트가 있냐고 생각해보면 NC의 최근 분위기와 타선을 생각하면 없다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리명국이는 이 경기를 패스하겠지만 양팀 타선이 답이 없기 때문에 언더를 추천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롯데와 SSG의 경기입니다. 롯데는 김진욱을, SSG는 오원석을 예고했습니다. 김진욱이 종갓나 새끼부터 체크해봅세다. 김진욱은 3승 0패 평균 자책점 4.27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잘해주고 있는 김진욱이지만 안정적이냐 하면 그건 또 아닙니다. 시즌 첫 SSG전 등판입니다. 오원석 이 갓나새끼를 체크해봅세다. 오원석은 5승 6패 평균 자책점 4.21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홈에서 평균 자책점이 3점대라 믿고 갈까 했지만 수요일 등판 시에 평균 자책점이 6점대로 올라가고 승리 없이 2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투수 모두 안정감에서는 거리가 멀다고 생각이 들어서 또이또이로 보겠습니다.
롯데는 최근 2주간 팀 타율 8위, OPS가 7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SSG는 최근 2주간 팀 타율과 OPS가 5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SSG는 현재 4연승으로 타선의 분위기도 좋은 상황입니다. 홈구장의 이점을 제대로 살리는 타격을 하는 반면 롯데는 최근 타격감이 확 떨어진 상황입니다. 따라서 최근 타격감과 분위기를 생각해 SSG에게 우세를 주겠습니다. 롯데는 불펜 WAR 리그에서 5위고 불펜 평균 자책점은 8위입니다. SSG는 불펜 WAR 리그에서 3위고 불펜 평균 자책점은 6위입니다. 롯데는 현재 불펜과 타선이 모두 하락세입니다. 믿을만한 투수가 그리 많아 보이지 않는데 SSG는 최근 필승조 라인이 안정감을 찾았고 수비력에서 많이 도와줍니다. 불펜에서도 SSG에게 우세를 주겠습니다. 선발끼리 비교하면 우열을 가리기가 어렵지만 타선과 불펜이 SSG가 최근 좋은 상황이고 내외야 수비력에서도 롯데보단 SSG가 좋은 상황이며 그 결과 현재 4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분위기 이어가며 SSG의 승리를 예상하고 더불어 양팀의 선발과 롯데의 불펜이 불안하기 때문에 다득점까지 예상을 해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남조선 아새끼들 공치고 공받기 하는 거 3경기 분석해봤습니다. 이 리명국이하고 소통하시며 배팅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 링크 달아둘 테니 입장하기 바란다우. 그럼 동무들 오늘도 건승하기를 바란다우.